아이고 덥다. 시도, 시도야, 그러면 안 돼. 날씨가 이제 덥다 그자, 선물아. 응? 우리 선물이 엄마하고 약 먹자. 응? 우리 선물이가 선물이가 몸이 좀 안 아파서 그런지 약을 먹고 애가 많이 순해졌어요. 그리고 이 소파 밑에 안 들어가 있고 이제는 여기가 거의 자, 자기 자리예요. 음. 소파 밑에 안 들어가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. 햇빛도 쬐고. 그지 선물아? 이제 어디 숨, 숨어 있지 않고 항상 나와서 자와. 이렇게 저녁에도 자고 그래요. 우리 시도 어디 눈을 갖다, 아유 저 코 봐, 코. 응? 시도.
물티슈 좀 가져와야 되겠다. 코 찌찌! 이롱이. 안 돼. 안 돼. 기다려. 잘 먹었다. 응, 엄마 줄 거야. 민기 줄게. 하지마. 민. 이게 눈물이 맺힐 만큼 맛있나? 아이고, 아이고, 눈물, 눈물 흘렸다. 어? 이게 도대체 이게 뭔데, 그래? 어? 눈물을 흘릴 만큼 맛있나?